아, 이거 수량 변경 너무 좋아. 아, 이거 하나하나씩 했잖아 옛날에는. 안녕하세요, 아재 게임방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레데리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우리 트루크는 저하고 항상 거리를 이렇게 둬요. 네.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무서운가? 해골이 여섯 개. 어, 잠깐만. 음, 아니야. 지금이 어, 새벽 영 시 이십사 분입니다. 그러니까 요즘 이렇게 늦게 어, 게임 플레이를 하는지 모르겠네요. 양고기 요리, 헤엄친 거리, 헤엄친 거리. 어제 크립타제가 보급이 모자라고 했, 모자르다고 했는데 그냥 쌩 깠죠. 그러니까 그 보급을 먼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안 하면은 일을 안 해.
Well, I don't know why I even start this business, but there you go.
이 아저씨가 일을 안 해.
We're going all the way to the top, you and me.
그거 앉아있잖아, 저 아저씨.
Trading of pristine animal products.
아유, 말도 많어 우리 아저씨는. 우리 아저씨 옷 좀 좀 바꿔줘야겠다. 돈 벌면. 보통 이런 수색 지역에 오라고 하면은 보통은 이제 늑대나 이런 것들이 있죠. 야, 아니 수색 지역 범위가 왜 이렇게 넓냐? 아이고, 완전 당했네. 완전 당했어. 이런 데가 있었어? 아, 아니 제가 레데리를 되게 오래 했거든요. 에? 레데리를 뭐 플스 버전부터 시작해서 엑박 버전 그리고 피씨 버전까지. 이게 온라인이라고 맵이 달라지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가끔 보면은 어, 모르는 곳도 있어. 물론 뭐 싱글을 플레이했다고 해서 맵 전체를 뭐 다 뭐 돌아봤다고 얘기하기는 어렵죠. 자, 뭐 사냥이나 이런 것도 잘 안 했으니까. 그래도 어씨, 뭐 안 간 곳이 이렇게 많아?
I've been a while.
그런 거 보면은 이제 저는 새로운 맵 지역, 새로운 지역을 좀 추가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늘 있는데 그렇게 얘기할 만한 상황인가도 싶어요. 뭐 안 가본 지역도 아직도 많은데, 특히나 이제 저 북쪽 있잖아요. 북쪽. 네? 그 저기 눈 내리는데 그쪽은 싱글을 초반에 플레이하고 나서 그 이후에 가본 적이 없어. 아니, 물론 이제 마지막에 뭐 스포라 얘기할 수는 없지만 마지막에 이제 가긴 하죠, 북쪽으로. 네, 그래서 그것도 뭐 내가 원하는 곳을 가는 게 아니라 여러 지역을 탐험하는 게 아니라 어, 북, 특정 지역만 가는 거니까 저 북쪽에 뭐 안 가본 지역이 많죠. 밀주를 가봐야죠. 밀주. 밀주가 마르셀 아저씨가 어느 정도 일을 해놨나. 그래도 마르셀 아저씨가 일을 빨리 하더라. 예, 일은 이 약간 농땡이 피는 어, 이 크립트 아재보다는 훨씬 일을 좀 칼같이 해. 무법자 패스 제가 어제 어, 팔 랭까지 찍었는데 어, 이 정도 속도면은 무법자 패스 기한 동안에 무법자 패스 만렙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밀주 위치를 바꾸고 싶진 않아.
Bonjour.
여행 안 갔다 왔다고 맨날 여행 갔다 왔니? 아직도 많이 남았구나. 열심히 열심히 일해라. 오, 클럽 랭크 십? 반원, 반원으로 가서 헤엄 좀 쳐보자. 밀주 이십 됐고. 자, 일단은 제가 레데리 온라인을 시작한 지 한 사십 일? 사십 일 정도 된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상인을 만렙을 찍는 목표로 달렸고, 처음에 그래서 찍었고요. 그리고 밀주를 만렙 달기를 목표했는데 밀주 찍었고, 이제 그러면서 수집가도 만렙을 찍었죠. 근데 현상금만 지금 못하고 있어요. 현상금만. 현상금하고 어, 박물학자. 근데 현상금 관련돼서 계속 그 레드, 저기 락스타에서 좋은 어, 이벤트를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현상금도 좀 하긴 해야 되는데, 어, 왜 이렇게 손이 안 가, 현상금이. 그러니까 다른 직업보다 실패할 확률이 어, 확실히 높은 것 같아요. 박물학자는 해보진 않았지만 높, 높다 보니까 일단 그 실패를 맛보게 하시는 것 같아, 내가. 그래서 가장 큰 건 그거 같아요. 이 게임을 할 시간이 뭐 넉넉하지 않다. 뭐 제가 하, 하루에도 게임을 주중에는 이제 회사 갔다 와서 뭐 이것저것 하다가 한 열 시나 열한 시 정도에 이제 접속을 하거든요. 그래서 레데리를 하고, 그 다음에 발할라를 하고, 그리고 자기 전에 어, 콜 오브 듀티 콜드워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너무 너무 소위 빡세요. 예, 빡세. 그리고 이제 그거를 다 했다. 그럼 자냐? 그것도 아니에요. 한 거를 또 엄청난 속도의 빠르기로 편집을, 예, 프리미어 프로로 엄청난 속도로 편집을 하죠. 그리고 이제 그 인코딩 돌려놓고, 인코딩 다 되면 유튜브에 쭉 올리고, 어, 예약 공개 걸어놓고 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대충 한 한 시에서 두 시 사이쯤 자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이, 쉽게 얘기하면 이 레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저한테는 하루에 주중엔 한 시간에서 길어도 한 시간 반.
You don't give me a chance to defend myself. You just come after me?
이게 또 싸우고 그래.
We've been through a lot, you and me.
싸우지 마.
You make me do
수영이나 하자. 어이구, 어이구, 수영이나 하자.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뭔가 이렇게 하다가 실패를 하면 아, 그게 너무 오래 가는 거죠. 오래 가. 어, 뭐야. 기력이 올라가네. 이거 하니까. 어, 전혀 몰랐네. 아, 저, 저 하트는 어떻게 올리는 거야? 이제 뭐 그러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그 실패를 했을 때의 두려움이 남들보다 좀 크죠. 왜냐? 실패를 하면 안 돼. 지금 나한테 주어진 시간이 별로 없어. 예? 그래서 야, 잠깐만, 기력이 떨어지고 있다. 먹지도 못해? 어, 어떻게? 오, 다행이야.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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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요씨. 죽을 뻔. 와. 와. 야, 그건 몰랐네. 어, 물속에 있으면, 오래 있으면 기력이 떨어집니다. 와, 야, 그건 몰랐다, 야. 야, 이거 언제 되는 거야, 이거? 오늘의 도전. 헤엄친 거리. 아, 아이템 많이, 아이템 많이 남았어. 무슨 미터인지 오백인지 모르겠지만, 단위는 모르겠지만, 완료를 했습니다. 로크야, 어딨니? 거기 왜 갔니? 아, 나 진짜. 수집품. 그래도 제가 주, 주말에는, 어, 그래도 제가 주말에는, 어, 꽤 합니다. 한 네 시간? 세네 시간 정도는 하는 것 같아. 예, 그래서 주말에는 뭐, 많이 해서 이제 이것저것 하죠. 예, 대도, 대부분 뭐 수집가, 어, 오늘의 도전 수집가 직업에 뭐 그런 걸 하긴 하는데, 수집가는 아, 너무 노가다야. 너무 노가다. 어떻게 저기 클럽은 잘 운영이 되나? 음, 잘 되는구나. 어우, 손님 많어. 자, 근데 보니까 오늘의 도전에서 어, 클럽에 변경된 장식. 자, 장식을 어떻게 변경, 아, 자, 매기 아줌마한테 꽃장식. 야, 획득. 어, 무료. 무료. 좋지.
C'est parti.
아, 이거 말 스킵하는 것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만들어줄 리는 없겠죠? 오, 애플베리 크럼 밀주 이백이십육 달러 판매 시작. 좋아. 자, 밀주 배달. 농가로 배달해라. 저거 내가 그 농가 아니야? 대충 아는데 그 농가. 에? 최근에 그 늙은 황소, 황소가 어, 마, 제 마차를 들이받아서 밀주가 다, 그러니까 마차가 박살이 났죠.
Stay back now. You won't find me to
마차가 박살이 나서 어, 제작한 밀주 이십 개가 다 날라간, 거기가 농가로 알고 있는데, 그냥 지나갈 거야 나. 건들지 마. 뭐야? 아무도? 아무도 나를 터치 안 하네? 아니, 멈추란 얘기도 안 해. 어, 어쩌, 어떻게 그렇지? 어, 고맙긴 하지. 근데 이유가 뭐야? 응? 야, 모니터 바꾸면서 주사율 좋아져서, 어? One shot one headshot이야 지금. 아, 여기 농가? 여기 농가는, 어, 여기 농가는 제가 실패해 본 적이 없는, 어, 손 흔들어 주네. 자, 깔끔하게, 에? 이십 개 깔끔하게 완료했죠? 자, 그러면은 지금 돈이 점점 쌓여가고 있습니다. 안 쓰고 아끼면서 오 분 안에 밀주 판매, 예, 또 골드 들어왔고요. 그러면은 이제 밀주, 어, 밀매 작업을 해야죠. 주류 밀매 작업. 자, 랭크 육십삼. 저희 또 하나의 목표가 랭크가 육십오예요. 랭크 육십오가 되면은 그 제 캠프에다가 빠른 이동을, 어, 설치를 하려고 합니다.
Not too far from here, but I think needs to learn just how precarious this business can be.
아, 뭐 독을 타거나 부셔라 이거네. 이게 오히려 낫죠.
Be.
아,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아는 것 같아. 이거 어딘지 알 것 같아. 거기 숲이, 숲이 의외로 복잡합니다. 뭐 안 들킬 수 있는 건 아니고 무조건 들키고요. 애들 되게 많던데 거기. 더럽게 머네, 더럽게 멀어. 아, 또 어두워지면 또 나한테 불리한데. 아시겠지만 얘네들은 어, 적들의 그 시력은 거의 뭐 부엉이나 박쥐과예요. 애들이 깜깜한데도 오, 날 찾아. 내가 어딘지 알아. 에라 모르겠다. 알아채면 어때? 원샷 원샷. 자, 그만 와 이제. 그만 와. 나도 좀 먹고 부시, 부시자 좀. 음, 그만 올 것 같아요. 지금 수집품도 여섯 개 모으라는 게 있어가지고 가끔 얘네들 먹다 보면은 수집품도 먹어요. 먹다가 저거 시계 못 봐가지고 또, 예? 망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먹긴 먹어야지. 자, 깔끔하게 성공. 자, 밑술 가격이 하락됐으니까 밑술, 그러니까 술 만들으라고 얘기를 해야겠죠. 자, 아, 이거를 안 들키고 하면 사십, 삼십이 됐을 거야.
Hmm, this would put hairs on your face, yes?
애플베리 크럼 밀주가 꽤 있네. 내가 사과 또 어디서 구했대. 자,
Good, yes.
일단은 양고기 요리를 해야 되니까, 예, 양고기 요리를 할 거면 이제 어디로 가야 되는지 뻔하죠. 지금 밤이고 양서리를 해야겠죠. 그래서 별 세 개짜리입니다. 별 세 개짜리. 그래서 죽이고 도살. 사람이 안 보면 됩니다. 네. 가죽을 벗기면 이제 고기가 들어오겠죠. 야, 말소리가 난다 어디서?
가끔 말 타고 지나가다가 봐요. 예, 뭐 현상금, 현상금 가-, 달면 주면 되는 거고. 실어주고, 그럼 말고기 들어왔을 왔을 테니까, 자, 양고기랜다. 야, 말고기랜다. 양고기. 양고기 요리를 하면 됩니다. 음, 현상금 사냥꾼 진행을 위해서 지금 모아놓은 돈으로, 어, 총을 좀 사볼 생각입니다. 지금은 장총류만 좀 가지고 있는데 짧은 샷건이나, 어, 리볼버 같은 거를 사서, 어, 저 닭돌 형태라 그렇게 싸워볼까 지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 재료가 낮다고? 지금?
Getting a little low on supplies here.
어제 꽉 차지 않았냐? 아, 진짜 재료를 어떻게 이렇게 많이 먹는 거야. 자, 수량 변경 세 개. 아, 이거 수량 변경 너무 좋아. 에? 아, 이거 하나하나씩 했잖아 옛날에는. 이게 어렵지 않은 건데 이거를 왜 이렇게,
There you are, queen of the supply run.
왜 이렇게 이제서야 해줬을까? 양념된 양고기 요리 됐고요. 자, 그러면은 자, 가자. 아, 레드레는 이 자연 풍광이 와, 진짜 야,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만들지? 야, 뭐 그린 것 같아요. 아니면 뭐 사진을 찍은 것 같고.
Bargain with a piece of cake.
이런 분위기를 어떻게 내지?
We are flying high now.
그러니까 그 이모탈, 어, 피닉스 라이징이나 아니면은 발할라나 발할라 아니면 뭐 와치독스 리전 최근에 나온 게임들 이런 걸 보면은,
Supplies are good. I'm a happy man.
야, 그걸 왜 팔았어? 와, 그게, 그게 왜, 왜 팔리는 거야? 어? 이거 상이, 상이 끝났나 보구나. 아, 하나 더. 개, 개가 진짜 참. 개가, 제가 지금 돈이 천칠백이나 있어요. 그래서 하나 사볼 만도 한데, 뭐가 필요한 거야? 왜? 장비. 빠른 이동 육십오. 그래. 모으자. 돈 모으자. 디럭스. 텐트. 육십사에. 그거 왜, 왜, 왜 이게 더, 왜 이게 더 고래 때 열리는 거지? 이게 더 비싸 보이는데? 다 살 수 있네. 이게 육십이 빨리 돼야겠다. 육십이.
어, 상인 이거 괜찮은데? 오, 이것도 수집가? 오, 분명히 할인을 하지 않을까요? 네, 일단은 오늘은, 어, 오늘도 한 시간 넘게 플레이를 했네요.
Let me know if there's anything else you need.
레데리. 네, 정말 그, 어, 소소하지만 그래도 평화로운, 평화로우니까 소소한가, 소소한 건가? 하루였고요. 네. 네, 그러면은 여기까지 오늘의 레데리 마치고, 어, 마치고요. 내일 또, 어, 오늘의 레데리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주 쾌적하게, 예, 어떤 다른 뭐 이상한 유저들의, 어, 영향 없이 밀주 배달하고, 어, 상인의 보급품 미션도 완료했습니다. 밀주도 뭐 이제 좀 안정적으로 지금 계속, 어, 수익을 벌어다 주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한 천칠백 달러 정도 모았는데 이번 주말에는 조금 다른 정보를 좀 더 찾아보고 어떤 총을 사야 될지 한번 더 저 공부를 해가지고 총기 구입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아재 게임방이었고요. 내일 다시 오늘의 레데리 돌아오도록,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재 게임방이었습니다.